비!
빅!
아!
응?
뭐야?
그, 그, 크로스!
크로스!
크로스.
뭐야, 쟤?
야, 좋겠다.
뭐야?
너는 그렇게 물속에도 막 들어갈 수 있구나. 어.
우리 물 못 들어가는데.
그니까.
부럽지?
어.
아이, 우리 일단 여기서 좀 쉬었다 가자.
오케이.
그러자. 아, 힘들어 죽겠어.
크로스!
안 보이거든. 야, 안 보여!
어때? 나의 능력이다, 이것이. 예.
안 보인다고, 바보야. 에이, 야사타미노 마가타마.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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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해. 나, 나한테 쏘지 마.
아, 그래? 앞에 너 있었어? 나 앞에 안 보여서.
나 조심해. 조, 조심 좀 해줘. 블랙홀! 아! 내가 걸렸어.
야사타미노 마가타마. 아, 아프다.
봤어? 아, 아, 너무 안 탔니?
아마테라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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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크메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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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슥.
바보니?
뭐이냐?
야타노 카가미. 어, 어. 랄랄라.
야, 제, 야, 알라야.
어, 어, 아?
너 뭐 없니?
나, 나 아무것도 없어.
아, 야.
아, 맞다, 얘 뭐.
야, 알라 무능력자잖아, 바보야. 어, 어, 어.
아, 맞다, 맞다. 아, 미안, 미안. 알라야.
내, 내, 내 거는?
응?
어? 그 뭔 소리야.
뭔 소리야?
그 우리 배 사고 한다고 도, 도, 없잖아, 돈.
그니까 없어. 야사타미노 마가타마.
아, 왜 나만 없어! 왜 나만 없어!
아, 얘 큰일 났다.
야!
얘 찍어야 된다.
야, 너 나이가 몇인데 이러고 있어? 야, 너가 선장이니까 해봐.
아!
빅피, 빅피, 네가 좀 해봐, 뭐.
아, 그래. 아, 알라야!
내 거야!
아, <laughs> 알았어. 알라야, 알라야, 일로 와봐.
야, 일단 들어봐. 진정하고 들어.
들어봐, 진정하고 들어봐. 자, 자, 앉아. 자, 회의하자.
오케이. 야, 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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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자, 알라의 악마의 열매 능력권에 대한 회의를 시작합니다.
네네네.
잘 들어. 알라가 악마의 열매를 먹으면 안 되는 이유에 대해 설명해줄게. 어? 나랑 비콘이가 물에 빠져.
오케이.
그럼 누가 구해주겠어, 우리를?
그럼 누가 구할래?
어?
그래, 너가 구해야지.
그러니까
내가 왜 구해? 내, 내 먹고 살기도 바빠 죽겠는데.
넌 능력이 없으니까.
<laughs> 너네 어, 없으면 나 도망쳐야지.
능력이 없으니까 일단.
왜 너네 왜 구해? 내가 미쳤어?
어?
아, 아니, 그, 동료잖아, 일단.
어? 어? 우리 동료잖아!
그래!
그래.
오늘 그랬나?
어, 어.
그래. 그러니까 우리가 빠지면 네가 구해야 돼.
어.
그러니까 너는 열매 없어야 돼. <laughs> 랄랄라.
물론 우리는 열매가 있어.
우린 열매가 있지만, 응?
야, 잠깐. 내가 한마디 하겠다.
뭔가
오케이.
어, 너희는 앞으로 너희 둘이서 이 바다를 헤쳐나가도록. 난 이만.
우리가 잘못했다!
야, 잠깐만, 일로 와! 잠깐만, 잠깐.
우리 기치다! 우리 그걸 못 넘어간다, 알라야!
아! 야, 멈춰라, 거기 해지.
<laughs> 야, 뭐.
이게 뭐야?
야, 내가 구해줄게. 아, 아, 살려줘. 나 물에 빠졌어.
<laughs>
물에 빠졌어. 나 좀 구해줘.
야, 이게 뭐야? 아.
난장판이다!
나 물에 구해줘.
야, 나를 살려줘!
아! 어.
됐다. 어, 어 됐다.
어.
알라 일로와. 알았어, 우리가 네 소원 들어줄게. 일로와.
어.
그래?
야!
어떻게 들어줘?
야, 우리 나름 해적이잖아. 그래도 야, 약탈 해야, 해야지 않겠냐?
그래 그래 알라야, 네가 그렇게 열매가 갖고 싶다면 저 마을 가서 우리 약탈해 오자.
야, 너 총 어디서 났냐, 그거.
어, 그래, 그러자.
어어어.
야, 너 나 공격하려고 그런 거 아니지?
아, 아, 야, 방금 네
<laughs>
아니지.
머리, 머리에 총 댄 거 봤어, 내가.
아, 아니야.
에이, 좋아. 그러면 알라 열매 저 뜯으러 가자.
오케이.
오케이.
야, 우리도 가끔, 어?
랄랄랄라.
나, 나, 나빠 행동을 해야 한다고.
그니까 랄랄랄라. 어, 뭐야? 어? 이, 뭐야, 이상한 해적단이 있는데?
어?
어디?
어, 그러게?
저기
야, 저기 다른 해적 그 점령한 곳 아니야?
그러네. 아,
그런가 봐. 야, 뒤에, 뒤에! 어,
야, 뭐야, 얘.
얜 또 뭐야 이게 어디 이 해적단에서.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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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아, 거기, 거기 여러분, 우리, 나 우리 마을 좀 살려주세요.
어? 야,
어, 뭐야, 할아버지다.
예?
우리 그러면 이 마을 도에 도와준 다음에 어 도와줬으니까 열매 내놓으라 그러자.
오케이. 야, 근데 열매 있을까?
그러니까 저기, 야, 저 할아버지가 뭐 있어?
아, 야 없음, 야 없으면 돈 달라 그러면 되지.
아야, 그래, 그래, 가자, 가자,
<laughs> 가자 가자.
아, 오케이, 오케이.
가자.
우리가 도와준다.
아, 알았어요.
빅피 해적단이 왔다.
오케이, 알겠어요!
야!
도와줄게요. 어딨어?
우리
야, 네 해적단 많았던 것 같은데?
우리 빅피 해적단이 왔다.
그러니까.
이 녀석들. 슥슥 슥 슥.
야, 뭐 없는데 얘네 이제?
야, 얘네 다 도망, 도망갔나 본데?
아, 이 녀석들 우리 빅피 해적단의 명성을 듣고 다 도망갔구만.
도망갔다. 아,
어, 저기 있다.
야, 여기 할아버지 있다.
저기. 쓱.
빨리 와봐.
저 어리석은 녀석도 혼내주고.
헛!
아, 더 있, 더 있어?
쓱. 어, 뭐야 저거. 어, 주민이네? 어, 어.
어, 야.
야! 너 사람 쏘면 어떡해?
사람 죽이면 어떡해!
어 아니야, 게, 게, 괜찮아.
너 바보니?
아. 야, 모른 척해, 모른 척해.
그러니까.
어, 어. 촌장님!
아유, 저, 음.
아, 아이고, 누구신지 모르겠지만 정말 감사합니다.
아, 감사는 됐고, 아니, 감사는 됐고 돈 내놔.
생명의 은인이십니다.
예, 자, 이제, 자, 우리가 도와줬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악마의 열매 주세요.
에?
일단 내놔.
예?
악마의 열매 내놓으라고요.
달라고.
예? 이거 맞으실래요?
내놔, 내놔.
악마의 열매 내라!
야, 이거 우리 아까 봤지? 우리 아까 싸운 거 봤지? 내놔.
아, 요즘 젊은 것들은.
뭐? 아저씨, 요즘 애들은 한성들 하거든요?
항설지 하거든요.
아, 예.
거든요?
아, 알겠습니다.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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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그 지금 제가 악마의 열매는 없지만 악마의 열매가 어디 있는지는 알고 있습니다.
어?
어디요?
어디요?
어디 있어요?
우리 마을 저 뒷산에 동굴이 하나 있는데 거기에 무시무시한 괴물이 살고 있다는 소문이 있어요.
예.
어?
헉!
아.
그래서 거기에 악마의 열매가 있는 건 확실하지만 아무도 다가가지 못하고 있답니다.
아, 뭐 우리 딸때 걸리면 껌이지.
아, 그런가. 야, 근데 우리 지금 괴물이랑 싸우기엔 우리 지금 갑옷이 없어.
응. 야, 없으면 어때?
응?
우리 뭐 우리 언제는 갑옷 입고 싸웠니?
아니,
그니까, 야, 나는 맨몸이야.
그러니까 이 지금 해, 뭐 뭐야, 이 선장 빅피가 지금 좋은 생각이 떠올랐어.
뭔데?
뭔데?
할아버지, 여기 근처에 혹시 해군기지 있어요?
저쪽, 저쪽으로 가면 해군 기지가 있어요.
야, 우리 엄청 세잖아 지금.
응.
그러니까 해군기지를 털어가지고 장비를 털어오자.
오케이, 오케이.
내 거! 내 열매!
일어나, 일어나, 일어나.
내 열매!
일어나!
아, 두고 갈까? 아, 아,
아이, 진짜.
어.
아니다.
일어나! 이 어, 어, 아, 야!
아! 야!
야, 알라가 기절했어! 야, 일어나, 알라야!
야, 애를 애를 기절시키면 어떡해, 바보야.
빨리 다시 와! 알라야! 알라야! 아유, 얘, 내가 패기 쓰고 너 때려가지고 미안하다.
어.
여튼 야, 깨워와.
어.
나 해군기지 가 있을게. 어, 어,
어, 알라야, 알라야, 빨리 와. 어, 다 일어났다. 가자.
어.
아, 야, 여기 진짜 엄청나게 많은데? 여기 완전 해군의 기지야 여기. 어.
야, 근데 쟤네 왜 못 나오냐, 왜?
그니까, 이거 왜 이렇게 많아?
아, 우리가 이거 말하는
여기가 해군들이 묵는 기숙사래.
그래?
그래서 자, 우리의 자, 우리의 작전을 말한다.
에, 에,
어? 저 녀석들을 다 섬멸한 후에 저 녀석들, 이, 이 녀석들 기숙사에는 장비들이 있겠지?
뭐지? 응.
어.
그러니까 이 녀석들을 다 죽인 후에 그, 그, 자, 그 장비들을 다 훔쳐온다. 알겠나?
알겠다. 근데 우리 너무, 너무 잔인하지 않나?
오케이, 잠깐! 내가 할 말이 있다.
뭔가
내가 먼저 들어가면은 애들이 의심을 하지 않을 거다.
그렇게. 그럼 네가 들어가서 어? 잠깐 뭐 시민인 척하고 있어라. 그동안 우리가 불을 붙이겠다.
오케이, 간다!
우와! 엄청 많아. 오, 오, 오.
야, 야, 잠깐만, 이거 나갈 수, 들어갈 수가 없어!
안돼, 들어가면 안돼. 여기서 여기서 유임하래. 저, 지금이야. 비코나 불 붙여.
야, 야, 여기서 이목 끌어. 야, 야, 내, 내 불, 불 붙인다?
오케이, 알았어. 야, 얘들아!
오케이, 불 붙여.
나를 봐, 나! 와!
도망가!
아, 도망가!
으악! 오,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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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된다.
어, 야, 터지고 있다! 어, 뭐야?
가짜인 줄 알았네.
어, 잘한다, 잘한다!
아, 놀래라.
아!
알라야! 알라야!
알라야!
야, 일로 와봐. 알라 무슨 말이지, 진짜.
아, 아니 뭐야? 아, 설마 알라가 저렇게 변한 건가?
알라야!
아, 알라야.
알라야! 아이고, 아이고, 알라야.
아이고, 알라야.
알라야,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좋은 곳으로 가라.
그 열매를 못 먹더니. 야, 알라, 이거 알라 아니야?
알라. 어?
야, 뭐하냐?
알라야! 좀비가 됐니?
야, 뭐하냐?
알라야, 좀비가 된. 어?
어, 어, 어?
아, 아, 너 아니었어, 얘? 아, 놀래라.
아, 너 아니었어?
그럼!
<laughs>
네가 좀비가 된 줄 알았잖아.
야, 너 살아있었니?
자, <laughs> 다행이다.
그럼.
자, 여튼 저 중앙에 장비들이 있을 거야. 가서 장비 하나씩 챙겨와. 가자.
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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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케이. 아, 야, 어디로 가야? 어.
슥, 여기겠지.
야, 맞니?
슥! 좋았어.
아, 내 거는 내 열매.
자, 그래, 이제 어디로 가는 거야.
야, 이제 열매 얻으러 왔잖니.
우리 이제 장비 풀 세트으로 맞췄으니까 그 켈보리스, 켈베로스인가?
오케이.
그 뭐 그 괴물이 있다는 데를 우리가 처치해서 어, 케, 케르베로스 그거 가자.
케르베로스, 케르베로스.
어.
케이크. 어.
그, 그 촌장님 말로는
케이크 아니라 케르베로르.
아,
저, 저 동굴이에요. 저 동굴.
저동굴?
아.
야, 그냥 능력 쓰면 되는 거 아니야?
가자. 가자. 우리 해적단의 힘이라면 그 괴물도 무찌를 수 있을 거야.
오케이.
야, 덤벼라!
오케이.
어?
야, 덤벼라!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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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앉아.
어, 어.
앉아.
어, 뭐야?
어허. 일어나.
야, 순한 애잖아.
앉아.
착한데?
어? 야, 왜 때려, 착한 애를!
아, 아, 미안해.
앉아. 뭐야? 그 마을 사람들 얘를 케이베로스라고 착각한 거야?
뭐야?
야, 얘가 너무 짖어서 괴물처럼 들렸나봐, 동굴에서.
아, <laughs> 그래?
그런가 봐. 어.
아, 저거 아니야? 야, 여기에 사람들 접근 못하게 하려고 헛소문 낸 거 아니야?
야, 그, 그 할아버지 없애러 갈까?
어, 우리, 그러니까 이거 먹고 혼내자. 뭐, 뭐가 있길래? 어!
야, 이 갠, 왜, 왜 뭔데?
열매!
어?
어!
야, 어니. 먹어봐.
야, 내놔.
야, 누구야?
야, 내놔. 야, 너잖아, 너!
야, 누구야?
너잖아, 너!
야!
누구야?
야, 동료끼리 밑장 빼지 말자! 야, 일로와!
야, 그거 알지?
<laughs> 동료끼리 밑장 빼지 마라.
야, 일로 와.
아, 나는 이 열매를 들고 탈락하겠다.
<laughs>
아!
야, 뭔 소리야!
뻥이야, 일로와.
내놔, 빨리!
야,
어디?
뻥이야, 일로와.
내놔.
알라야, 그걸로, 그걸로 저 적군을 한번 없애봐, 저거.
<laughs> 어디?
저기, 저 녀석.
저기 있잖아, 저기.
어,
아이스 에이지.
아, 야, 우리한테 쓰지 말고.
어, 뭐야, 이게. 아니.
아이스볼.
야, 우리한테 쓰지 말고, 야. <laughs> 여기 어디야, 여기.
<laughs>
아, 아, 야, 저 녀석을 없애란 말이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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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아!
사이좋게 지내, 사이좋게 좀, 어?
<laughs>
사이좋게 지내라고.
야, 타노카가미. 쓱. 어, 음, 됐다. 자, 얘를 없애라고 쟤를 너의 능력을 테스트해봐야지.
야, 얘, 얘 말이야, 얘. 얘 멍 때리, 멍, 야, 얘 멍 때리는데?
알았어. 오케이, 좋았어.
얘, 쟤 앞에, 저 앞에, 저 앞에. 얘, 쟤 둘 잡아, 둘 잡아.
아이스 에이지.
아, 아, 그거 말고. 아.
아니,
오, 아니.
페전트백!
오!
페전트백! 어! 어.
능력 좀 제대로 써봐!
야, 능력을, 능력을 엄청 강한데 사용자가 이상해.
<laughs>
아니, 사용자가 이상, 야, 이 뭐야, 왜 날 가둬?
야, 뭔 소리야. 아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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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마워.
어, 됐다.
됐다. 자, 이로써 우리 빅피 해적단은 더욱더 강해졌다. <laughs>
야, 잠깐, 그 전에 회의 좀 하자, 여기서.
오케이, 일로와, 모여, 회의해.
야, 야, 뭐야, 뭐야, 뭐야. 야, 얼음 안에서 회의하자.
야, 어, 우리 얼음 이글루 회의 한번 하자. 일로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앉아. 야, 일단 이 구속 좀 어떻게 해봐라, 야. <laughs>
야, 오케이, 오케이. 야, 빅피 해적단 이대로는 안 된다.
음.
다음 행보는 어딘가?
자, 일단 우리는 어?
오케이.
다 능력을 얻었어.
어.
그것도 엄청 강력한.
그치, 그치.
그지, 그지.
이제 우린 어디로 가야겠어?
해군기지.
아니,
해군기지. 아니야.
신세카이로 간다.
신세계. 오케이.
그래, 가자.
오케이.
신세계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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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누가 내 발목 잡는다.
가자! 야, 야, 못 갈 것 같아, 야!
아, 아, 아 이제 가자.
어.
아,
오케이, 가자!
오케이. 악몽이다.
아, 빠졌다. 어.